다 함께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오백팔십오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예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안에 누가 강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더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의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했습니다. 이것은 여리고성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항하여 싸울 태세를 갖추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리고는 둘레가 육백 미터밖에 안 되는 비교적 작은 성이었습니다. 그처럼 작은 성이었던 여리고성 사람들이 이십만에 이르는, 어, 병력을 소유하고 있는 막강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항한다는 것은 무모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리고성 사람들이 이처럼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싸, 싸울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여리고성이 요단 서편의 중요한 거점으로서 아무리 많은 병, 병력을 가지고도 쉽게 그렇게 정복할 수 없었던 견고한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적 발굴에 의하면 여리고성은 가파른 경사지, 경사지 정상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적들의 침입에 대비하여서 성 밖으로 삼에서 사 미터 높이의 석조 장애물을 설치한 것으로 그렇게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성벽은 내벽과 외벽의 이중 구조로 건축이 되었는데, 외벽은 이 내벽에 대하여 삼십오 도 각도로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성을 무너뜨리거나 기어오르기, 기어오르기 위하여서 접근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여리고성은 철옹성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이 이처럼 적의 공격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여리고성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심판과 멸망을 피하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좋은 조건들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 의하여 철저하게 파괴됨으로써 완전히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조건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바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당시 세계 최강대국의 왕으로서 인간적으로만 보면 참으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을 대항하여 불순종한 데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앞에 너무나도 무력하게 그 강팍함에 대한 보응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 바벨론 왕 벨사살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역시 당대 최강대국의 왕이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성전 기물을 가져다가 술을 마시면서 우상을 찬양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적인 조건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와 권세, 또 아무리 많은 재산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무용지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오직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그 어떠한 조건에도 연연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어떠한 인간적인 조건에도 연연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나치게 인간적인 조건에 연연하게 된다면 우린 정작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위한 그 필수적인 조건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잃게 되고야 말 겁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세상의 모든 인간적인 조건에 초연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고 결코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해야 되는 그런 행동 지침을 지시해 주셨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엿새 동안 매일 한 번씩 성 주위를 돌아야 했습니다. 이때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행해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다음으로 칠 일에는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나팔을 길게 불고 백성들은 이때 큰 소리를 외쳐야 했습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승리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지속적이고 온전하게 순종해야 했습니다. 만약에 엿새 동안 지속적으로 성주위를 돌지 않고 하루라도 쉬게 되거나 혹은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이 언약궤 앞에 행하지 않거나 마지막 칠일째 되는 날에 성주위를 일곱 바퀴를 돌지 않는다면 여리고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 지속적이고 온전한 순종입니다. 이런 순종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얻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순종을 잘합니다. 그런데 순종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하지, 하지 않는, 지속적이지 못한 그런 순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지속적이지 못한 순종이나 자기 마음에 드는 명령은 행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명령은 행치 않는 온전치 못한 순종은 진정한 순종이라 할 수 없습니다. 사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아말렉을 진멸하되 남녀노소와 모든 가축까지 남김없이 진멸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출전을 하여서 아말렉을 쳤다라고 해서 순종하는 자라는 평가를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비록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말렉을 치기는 했지만 가축 중에서 질 좋은 것, 그리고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둠으로써 결국에는 출전은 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라는 평가와 함께 버림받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 여로보암에게 보내심을 받았던 남유다의 한 젊은 선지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베델에 대해 궁극적 멸망을 선포하고 또 예물을 주겠다라고는 여로보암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스라엘 땅에서 물도 마시지 않고 떡도 먹지 말고 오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는 하나님 명령에 잠시 순종했다고 해서 순종한 평가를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비록 처음에는 순종하였지만 결국 북이스라엘의 노 선지자에게 속아서 이스라엘 땅에서 물과 떡을 먹게 되므로 불순종한 자가 되었고 사자에게 찢겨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이지 못하거나 온전치 못한 순종은 순종이 아닙니다. 오직 끝까지 지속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하는 순종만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되 지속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열심을 내다가 결국은 흐지부지하는 용두사미식의 순종이 아니라 또 자기가 원하고 할 수 있는 것에만 순종하는 온전치 못한 그런 순종이 아니라 그 어떠한 하나님의 명령이라도 빠짐없이 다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결코 인간적인 조건에 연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저희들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더 기쁨이 되는 그런 삶으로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하나님께 순종하되 지속적으로 그리고 온전한 순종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이끄실 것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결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라 하면 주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온전히 구하고 온전히 찾고 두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과도 함께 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인 저희 가정들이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바로 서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여 주시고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며 늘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평생토록 살아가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다시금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주의 권능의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만천하에 드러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으로 인하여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 믿음이 나약해지고 믿음이 추락해 있는 영혼들, 시험에 든 자들, 상처받은 자들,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그들이 결코 주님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아니하고 주님께 깊이 안겨서 주님의 그 따뜻한 은혜와 사랑을 다시 경험함으로 믿음이 다시금 뜨겁게 타오르는 영혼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신 지상명령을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순종하며 감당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의 악한 영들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함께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함께 하나님께 충성되이 쓰임받는 귀한 자녀들이 차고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하고자 하는 지극히 작은 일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일치, 어긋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온전히 순종하며 끝까지 충성다하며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교회가 다시금 침체에서 아버지 하나님 활기를 띠는 교회로, 성장하는 교회로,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산적해 있는 문제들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리기를 원하오니 그 문제들 모두가 다 해결되어 저희 모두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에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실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대림절 기간 동안 더욱더 소외된 영혼들의 고통을 싸매어주며 사랑으로 섬기며 필요를 채워주며 우리 주님의 사랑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